백사십일 번 삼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을 다음과 같이 정한다. 가 에이원은 구 더하기 구십구 더하기 구백구십구 이 세 개의 합. 나는 에이엔은 세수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에서 서로 다른 n개를 택하여 곱한 수의 총합. 그러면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의 값을 더한 값을 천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십시오. 자, 그럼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를 표현해 볼게요. 자, 에이원은 위에 써 있으니까 한 번 더 쓰면 구 더하기 구십구 더하기 구백구십구입니다. 그럼 에이투는 자, 서로 다른 두 개를 택해서 곱한 거니까 얘하고 얘를 택해서 곱하면 구 곱하기 구십구, 얘와 얘를 선택해서 곱하면 구십구 곱하기 구백구십구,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구해서 곱하면 구 곱하기 구백구십구입니다. 자, 에이쓰리는요, 서로 다른 세 개를 합한 거니까 그냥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를 곱하면 돼요. 이렇게 숫자로만 보면 너무 어지러우니까 이렇게 해보는 거야. 어차피 서로 다른 숫자들이니까 구를 A라고 놓고 구십구를 B라고 놓고 구백구십구를 C라고 놓으면 이게 좀 더 익숙한 모양이 나올 겁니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, 에이원은 서로 다른 세 수의 각각 합, 그 다음에 밑에 거를 다시 써보면 A, B, B, C, C, A. 아, 두, 두 수의 곱의 합이고요. 세 번째 거는 A, B, C. 서로 다른 세 수의 곱이죠. 이런 형태가 나왔던 곱셈 공식이 기억납니까? 어차피 다항식을, 항등식을 만들어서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풀 거니까, 그러니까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할 거니까. 자, 요런 공식이 기억나나요? 잘 보세요. 요거 x 플러스 a, x 플러스 b, x 플러스 c, 요거 전개하면 x 세제곱 더하기 각각의 합, 그 다음에 x제곱, 그 다음에 두 수의 곱의 합 에이비, 비씨, 씨에이, 그 다음에 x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에이비씨. 그러면 이렇게 곱셈 공식으로 전개된 식도 이건 결국 항등식이니까 이 식에서 요 위에 꼴을, 요 꼴 만들기 위해서는 어차피 우리가 요거는 에이원인 거 알고 이게 에이투인 거 알고 에이쓰리인 거 아니까 어, 엑스 일 집어넣으면 심플해지겠죠.
자, x에 일 넣어서 정리해 보자는 거지. 그럼 x에 일을 넣으면 먼저 좌변 일 더하기 a가 얼마죠? 구죠. 그럼 십 곱하기 일 더하기 구십구 하면 얼마죠? 백 곱하기 일 더하기 구백구십구 곱하면 더하면 얼마죠? 천이 되겠죠. 그리고 요거는 일 더하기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입니다. 그러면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는 십의 육 제곱에서 일을 뺀 거니까 구가 여섯 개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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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러면 얘를 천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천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이렇게 나눠줘서 나머지 천보다 일 작은 구백구십구가 남겠네요. 따라서 나머지는 구백구십구다.